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
<laughs> 오늘은 대학에 떨어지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. 먼저 대학에 떨어지는 방법은 1번 수업 시간에 잠을 잔다입니다. 수업 시간에 잠을 어떻게 자냐면 1교시 때부터 쿨쿨 자는 거예요. 그냥 계속 쿨쿨 잔 다음에 4교시 밥 먹기 전까지 쿨쿨 자다가 밥을 먹고 다시 또 시작하기 전에 잠드는 거예요. 6교시, 7교시, 8교시 계속 자고 또 자고 집에 갈 때쯤에 일어나서 학교에서 나오면 됩니다. 대학에 떨어지는 방법 2번은 핸드폰을 붙들고 산다. 일단 학교에 등교하면서부터 손에 핸드폰을 계속 쥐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학교에 가서 이제 핸드폰을 냈다가 담임 선생님께서 다시 또 핸드폰을 주시면 계속 또 핸드폰을 하는 거죠. SNS도 하고 카톡도 하고 페메도 하고 페이스북도 하고 계속 계속 핸드폰을 만지면 대학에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집에 가서도 엄마가 밥을 먹으라고 부르셔도 아빠가 말을 시켜도 계속 핸드폰을 하면 대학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잠들기 전에도 핸드폰을 해주는 건 필수인데 잠이 올 때까지 불을 다 꺼놓은 상태에서 핸드폰을 보면 대학에 더 금방 떨어질 수 있어요. 3번은 학원을 빠지는 거예요. 학원을 빠지는 건데 어떻게 빠지냐면 친구가 빠진다고 할 때 나도 덩달아 같이 빠지고, 공부하기 싫어서 빠지고, 그림이 안 그려질 것 같아서 빠지고, 계속 계속 학원에 빠지는 거죠. 그러면 대학에 금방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학원을 <laughs> 계속 빠져보세요. 4번은 코인 노래방에 가는 겁니다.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확인하지 않고 그냥 계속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. 목이 쉴 때까지. 그래서 체력이 다 소진해서 공부를 할 수 없을 때까지 노래를 부르면 대학에 떨어질 수 있어요. 마지막은 연애를 하는 겁니다. 건전한 연애도 있지만 그 연애에 약간 죽고 못 사는 친구들 있잖아요. 오늘 남자친구가 나한테 읽씹을 했다. 그러면 하루 종일 울고불고 헤어질 것 같아, 어쩔 것 같아, 너무 속상해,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한마디 한마디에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한 친구들은 연애하는 것에 대해서 엄청 추천을 합니다. 그러면 대학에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. 내 인생의 전부는 남자친구다 라고 생각을 하면 대학에 더 빨리 떨어질 거예요. 아주 학교 끝나자마자 맨날 맨날 만나고, 주말에도 계속 만나고, 책은 보지 않고 그냥 남자친구 생각만 하루 종일 하면 대학에 더 빨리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끝!